이제 무더위가 가고 가을이 오고 이제 곧 추워질 거잖아요. 추워질수록 자꾸만 입이 심심하고 군것질을 많이들 찾으시는데 지금 저희 동네도 보니까 붕어빵을 팔기 시작했더라고요. 이 제주도에서 붕어빵보다 더 맛있는 이 찹쌀을 이용해서 먹을 수 있는 지름떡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방금 지름떡이라고 했는데 이름이 여러 가지예요. 별떡, 기름떡, 지름떡 이렇게 이름이 여러 가지인 제주 전통 맛있는 간식인 지름떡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찹쌀가루에 뜨거운 물 그리고 고명으로 뿌려질 설탕이면 제주도 지름떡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 또 실수가 있겠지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찹쌀가루 한 컵을 넣어 볼게요. 이거는 제가 간 거라 좀 입자가 굵은데 그래도 이건 100% 찹쌀이니까 당연히 떡이 되겠죠? 도전! <laughs> 찹쌀가루에 따뜻한 물을 넣어서 익반죽을 해야 돼요. 물은 일단 반 컵. 왜냐면 이 지름떡은 질면 안 돼요. 벌써 지네요. 망한 것 같죠? 찹쌀가루를 더 넣어야 되겠네. <laughs> 찹쌀가루를 더 넣어볼게요. 이렇게 많이 만들 필요가 없는데 내가. 찹쌀 가루도 같이 혼합해서 사용해 보겠습니다. 왠지 망한 것 같아가지고요. <laughs> 이거를 처음부터 가루로 할 걸 그랬나 봐요. 괜히 냉동실에 있는 찹쌀을 했더니 그래도 될 거예요. 양이 점점 많아지네요. 손으로 치대면서 반죽이 뭉쳐져야 돼요. 만져보면서 반죽이 뭉쳐질 수 있도록 물도 약간씩 넣어보겠습니다. 또 많이 넣으면 양이 늘어나니까 조심해 볼게요. 제가 몇 번 치대니까 반죽이 됐어요. 이거를 밀대로 밀어가지고 모양을 잡아줄게요. 도마에 가루를 뿌리고 이렇게 밀어놓은 찹쌀 반죽에 컵을 이용해서 동그랗게 틀을 찍어낼 거예요. 이렇게 하나 나왔죠? 슉슉. 자, 이렇게 해서 동그란 반죽을 여러 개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 저 망할 줄 알았는데 됐네. <laughs> 이렇게 될 때 너무 뿌듯해요. 아, 이거 너무 예쁘잖아요? 또 찍어. 이 지름떡이 엄청 달콤하고 쫄깃하고 부드럽고 맛있어요. 갑자기 좀 추워지니까 이런 것도 생각나네. 아, 이거 좀 보세요. 계속 여러 개를 찍어 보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제가 아까 별떡이라고 했잖아요. 별떡, 지름떡, 기름떡이라고 했는데 이 끝에 모양을 잡아줘야 되는데 별 모양 틀이 없어가지고 그럴 때는 이 젓가락을 이용해서 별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안으로 꾹꾹 눌러줄게요. 꾹, 꾹, 꾹. 틀이 있으면 좋겠지만 또 이것 때문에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톱니바퀴 모양을 젓가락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너무 큰가? 좀 더 촘촘하게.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니까 끝에 모양이 이렇게 변하는 거예요. 이거를 기름에 튀겨주면 끝! 뭐든지 기름에 튀기듯이 하는 게 맛있습니다. 기름도 넉넉히. 나의 첫 별떡 들어갑니다. 아, 뜨거. 짜잔! 제주도 별떡, 지름떡, 기름떡 완성입니다. 제가 오늘 처음 해봤는데 조금 틀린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원래 쭉 치즈처럼만 늘어나야 되는데 이게 만들면서 시간이 조금 지나서인지 쭉 늘어나는 느낌은 없습니다만 맛은 비슷해요. 그리고 여기에 더 맛있게 먹으려면 설탕을 뿌려줘야 되거든요. 단게 들어가면 더 맛있겠죠? 이러면 더 맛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실퍼가지고, 실프다는 귀찮아서, 귀찮다는 뜻인데 실퍼가지고 그냥 틀만 찍어서 구운 거예요. 뜨거워요! 뜨거워요. 네, 이건 따뜻하니까 쭉쭉 늘어나고 찹쌀 느낌이 나는데 아우 뜨거워. <laughs> 뜨거워. 너무 뜨거워요. 바로 한 거는 더 맛있네요. 진짜로 엄청 맛있어요. 제가 조금 엉성했지만 다음번에 하면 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조금 더 추우면 이렇게 입이 심심해서 간식이 많이 필요한데 한 번씩 해보세요. 찹쌀가루만으로도 이렇게 맛있는 간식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전 좀 많이 구웠나 봐요. 바삭바삭해요. 그래도 아주 맛있는 제주도 별떡이었습니다.